두 자리 자연수 A에 대하여 죠. 이 곱하기 삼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 A가 어떤 자연수의 제곱이 되도록 하는 이랬죠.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 곱하기, 자, 일단은 무조건 와야 되는 거는 어떤 자연수 제곱이 되려면은 이도 오고 오는 일단 와야 되는 무조건 두 개. 그죠? 그러면은 이거 두 자리 되죠. 이, 오, 십. 이 곱하기 오는 십 되잖아요. 그죠? 그 다음에 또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의 제곱이 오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사십 되죠. 두 자리 되죠. 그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제 뭐 삼의 제곱 하면 되지. 그러면 이거는 구십 되죠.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사의 제곱하면은 십육하고 십, 백육십이 되니까 안 되죠. 그죠? 그럼 이렇게 되죠. 그죠? 그러면 모든 A 값의 합을 구하여라. 십 더하기 사십 더하기 구십을 하게 되면은 백사십이 됩니다.